하나 더 빌려주세요. 성인 걸로. 자, 구청장님 오늘 저의 이쁘게 봐주세요. 죄송합니다. 자, 회장님.
저쪽 얼굴
자, 다 옷 벗으셨어요. 자, 연습하기 없습니다, 구청장님. 자, 우리 아이들 어디 갔어요? 5, 6, 7세 아이들. 자, 5, 6, 7세 아이들. 어떻게 하는 거야? 자, 허리만 돌리면 돼요. 우리 회장님 허리 조심하세요. 자, 우리 아이들은 지금 아이들 이리 오세요. 몇 명만. 자, 얼른 오세요. 얼른 얼른. 자, 우리 아이들과 훌라후프를 하실 거예요. 우리 두 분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죠?
야, 이거 안 돌아간다. 이거 도저히 안 돌아간다.
자, 이거는 몸 따로 마음 따로. 오! 오! 자, 잘 보세요. 자, 빨리 시작할 수 없어요. 아직 시작 아니라서. 이거 연습이에요. 자, 이제 아셨대요. 이제 본 게임에 가서 우리 구청장님이 몇 개나 하시는지 눈 뜨고 보시기. 자, 우리 아이들과 같이 한번 해볼게요.
아이들 너무 많은데?
자, 아니요. 4명만. 네, 아이들은 4명만. 우리 4명만 나올게요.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자, 여기, 여기, 여기 쓰고. 자, 우리 구청장님이 지금, <laughs> 자, 우리 이러니까 벌써 허리가 오른쪽으로 가 계세요. 어찌했을까? 아이들을 이겨보시겠다고, <laughs> 아이들을 이겨보시겠다고 허리가 오른쪽으로 벌써 가 있어. 자, 우리 회장님 허리 조심하시고.
네, 빨리 시작해요 지금.
자, 떨리시니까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구청장님! 자, 수고하셨어요. 자, 우리 구청장님 아까 보셨죠? 연습 때 영상 내보내주세요. 연습 때는 많이 돌리셨어. 근데 지금 못 돌리셨잖아. 구청장님, 감사합니다. 자, 우리 아이들 그만. 수고했어. 자, 수고했어요. 그만, 그만. 자, 이쪽으로, 아니요, 이쪽으로. 자, 나갈 때는 이쪽으로. 자, 그 다음에 우리 성인. 제가 우리 구청장님 이거 훌라후프 시키고 목소리가 갔어요. 자, 성인분. 네, 성인분. 구민자님, 안지호님. 아, 죄송합니다. 안지호 엄마로 되어 있네요. 민진아, 성윤정, 박정규, 이태양, 김금화. 자, 어른들 나오세요. 6분. 자, 구청장님, 성인은 어떻게 돌리는지 잘 한번 보세요. 자, 우리 아버님도 계셨어. 이효 아버님. 자, 얼렁얼렁 나오세요.
제가 시간만 나면 훌라후프를 한번 돌려드릴 건데 시간이 없어서 저는 빠지고, 자, 성인 훌라후프 하나 빌려주세요. 자, 성인 와이프 하나만 훌라후프 만들어서 좀 주세요. 자, 떨어지셔야지요. 떨어지셔야지. 두 분이었어요? 아버님 두 분. 자, 우리 굵디 굵은 우리 회장님이 한번 돌리신대요. 자, 저 뒤로 가시면 돼요. 뒤로. 자, 이쪽은 더 뒤로 오세요. 아버님, 제 옆으로 오세요. 그렇지. 자, 어머님 뒤로. 자, 이쪽으로 오실 수 있나요? 아, 못 돌게. 거기서 돌리시면. 자, 여기에서 주 우리가 볼 때는 어디요? 자, 주목! 자, 회장님 어디 가세요? 회장님 시작도 안 해보고 접으셔서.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자, 어머님 그쪽으로 가실 거예요? 거기가 더 좋으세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우리 아이들의 귀여운 허리로 돌리는 거 봤죠? 근데 이제 자, 그 이후에는 오, 그래도 여기는 배 나오신 분이 없네요. 배 나오신 분이 하나도 없으세요. 집에서 열심히 훌라후프 하셨죠?
아니요.
많이 못 하셨어요? 자, 아버님 훌라후프 연습 많이 하셨죠?
많이 못했습니다.
지금 대답하시면서 배 오른 거 보셨죠? 집에서 얼마나 연습을 하셨으면 배가 아프신 거예요. 자, 우리 성인부 시작하겠습니다. 성인부는 조금씩 떨어지셔야지 서로 부닥치면 돌리기 힘듭니다. 자, 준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자, 우리 박수도 한번 쳐주시고 탈락 나오시면 됩니다. 자, 우리 성인분은 한 번씩 돌아가면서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뭐 드시고 오셨어요?
빵 먹었습니다. 빵.
아침에 빵 드시고 오셨대요. 자, 오늘 아침 뭐 드셨어요?
빵이요.
같이 사세요? 나는 두 분 다 같이 사시는 줄. 자, 오늘 아침에 뭐 드셨어요?
많이 먹고 왔습니다.
안 들려요, 언니.
밥 많이 먹고 왔습니다.
어우, 오늘 열심히 돌리시려고 밥 많이 드시고 오셨대요. 자, 오늘 아침 뭐 드시고 오셨어요?
불고기 먹었습니다.
오, 불고기 드시고 오셨대요. 혼자 드셨어요?
아들이랑 같이 먹었어요.
아들이랑 같이 드셨대요. 자, 오늘 아침 뭐 드시고 오셨어요?
고구마 먹었습니다.
고구마 드신 분, <laughs> 빵 드신 분, 불고기 드신 분, 오, 무지무지 많아요. 자, 우리 심심하게 성인분들 이리 가면 안 되겠죠? 자, 두 손 올려. 박수! 아버님, 앞을 보세요. 그렇죠. 구민자님, 아쉬워. 아침 밥 든든하게 드시고 자, 우리 성일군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걸어올게요. 자, 걸어서 가세요. 자, 흔들흔들 걸어주세요. 자, 아버님이 좀 위험해요. 아버님 위험해. 아버님 위험해. 다시 살려, 살려. 그렇죠. 자, 좀 더 빨리. 좀 더 빨리. 어여, 아버님 어여. 어여, 어여, 어여. 어우, 수고하셨어요. 자, 더 빨리. 자, 더 빨리. 두 손 올려 손뼉 치면서 걷기. 더 빨리. 어우, 아버님 오늘, 위험해요. 어우, 아침빵 잘 드셨어요. 자, 두 분 남았어요. 두 분 앞에서 이제 쓰시면서. 자, 손 위로 흔들어 주세요. 허리 흔들어 주세요. 자, 끝났습니다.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민진아요.
너무 좋아하신다. 이거 좋아할 일인가요?
네.
오, 좋아할 일이에요. 박수 한번. 자, 그 다음에 우리 또 재롱재롱 제기차기 준비되어 있죠? 자, 제기차기 한번 나올게요. 우리 귀염둥이들 3세반 이윤, 박소연, 그 다음에 4세반 김승환, 왕예은, 민나윤. 자, 얼른 나오세요. 자, 이 팀들은 제기의 개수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죠? 제기의 개수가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네.
아니래요. 자, 제기의 개수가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사랑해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여기 와서 사랑해요 하트 한번 주세요. 하트. 자, 여기 사랑해요 하트. 아, 해보세요. 자, 인사 한번 할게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아이들 다 나왔나요? 뭐 하세요? 아이들 안 나왔어. 자, 우리 아이들 이윤, 박소연, 김승환, 왕예은, 민나윤 얼른 나오세요. 자, 아이들 나왔나요? 자, 우리 오늘 출연자 중에 제일 어린 아이들이에요. 자, 일렬로 제일 나이 많은 어르신들한테 인사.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수업, 수업. 자, 확실히 3세, 4세는 정리가 힘들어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잠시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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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부터 시작해서 할게요. 자, 차렷. 자, 제일 어린 우리 아이들이 제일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한테 인사합니다. 자, 차렷. 경례. 자, 인사는 된 걸로. <laughs> 자, 인사는 된 걸로. 자, 일렬로 서주세요.
자, 우리 어머님들은 아이들을 일렬로 세워주세요. 자, 우리 아들 일로 와. 이리 와. 어머니 일로 와 하면 안 와. 자, 우리 막둥이. 우리 막둥이는 무대 위로 올라가서 하세요, 그럼. 자, 올라가요, 특별히. 자, 특별히 무대 위로 올라가요. 자, 이리 올라와요. 자, 제기 주세요. 자, 뛰기 시작합니다. 자, 우리 막둥이 때문에 빨리 시작합니다. 자, 우리 이 팀들은 아까 제기의 개수가 중요하지 않다고 했어요. 얼마나 우리 아이들이 즐겁고 재밌게 웃음을 주는지 아시겠죠? 자, 잘 들으셨나요? 자, 박수. 자, 시작합니다. 준비 시작! 자, 여기 둘은 제기보다 뛰기가 더 바빠. 자, 뛰어요. 하나, 둘, 셋, 넷. 자, 우리 위원님들 무대를 보세요. 무대, 무대. 무대 한번 봐주세요. 무대. 자, 여기는 제기가 아니고 팡팡이에요. 자, 무대 위를 봐주세요. 재밌어요? 자, 무대 위를 팡팡 뛰어주세요. 어우씨. 어우. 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박수 한 번만 더 주세요. 자, 뛰어! 뛰어, 뛰어! 자, 우리 아이들이 지쳤어요. 자, 제기 잘 찼나요? 더 차고 싶은 사람? 자, 더 차고 싶은. 자, 우리 무대 한번 봐주세요. 무대 앞으로 잠깐만. 자, 무대 앞으로 잠깐만 비켜주세요. 자, 우리 아이들 이제 내려올까요? 더 뛸까요? 자, 막둥이 다음 뛰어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제기차기는 끝났어요. 자, 자기 자리로. 자, 자기 자리로. 자, 이제는 그만. 저희 무대가 빨간색이라 아이들이 좋은가 봐요. 자, 저희들 훌라후프랑 제기차기를 보셨는데 어떠세요? 아무도 대답이 없으세요. 아무도 대답이 없으면 저는 마이크를 가지고 현장으로 갑니다. 자, 회장님 어떠셨나요?
예, 우리 어린이집 어린이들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오늘 굉장히 좋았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네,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자, 뭐가 고마운지는 나중에 개인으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저희가 노래자랑이 남았어요. 근데 노래자랑은 순번을 정해야 됩니다. 우리 노래자랑 순번 정하게 공 주세요. 자, 노래자랑 하시는 분들은 잠시 앞으로 나와주세요. 잠시 노래자랑 하시는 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이리 나와주세요. 자, 노래자랑에 출전하시는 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요렇게 앞으로 쓰실게요. 일로 자, 쓰세요. 자, 얼른 나오세요. 자, 노래자랑에 출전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다 나와주세요. 다 안 나오셨어요, 아직. 김윤근님, 주영헌님, 주영헌. 자, 김윤근님 손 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구순옥님, 허구만님, 나오셨나요? 김연아님, 홍영기님. 자, 새솔 어린이집 아이들은 엄마들이 손을 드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죄송합니다. 자, 선생님들이 손을 들어주셨어요. 자, 여기서 회장님 통 들고 나와주세요. 자, 이렇게 중앙으로 조금 더 올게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더 올게요. 네. 자, 이쪽으로 더 올게요. 선생님들도. 자, 이분들의 공정한 진행과 심사를 위해서 우리 예선에서 올라오신 분들이지만 아니에요. 회장님 안 보고 이렇게 뽑을 거예요. 그때 흔들어 주시면 돼요. 자, 공정합니다. 번호는 보이지만 내가 뽑을 때는 흔들려요. 자, 어디서부터 뽑을까요? 여기서부터 뽑을까요? 어우, 선생님들 손 뻗쭉 드셨어요. 자, 뽑아주세요. 아니요, 보시면 안 돼요. 자, 자, 5번입니다. 몇 세 반이세요?
5세 반이요.
자, 노래자랑의 5세 반은 다섯 번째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공을 보지 말고 저를 보고 뽑아주세요. 아우, 이쁘시다. 자, 몇 번인가요?
1번.
자, 새솔 몇 세 반인가요?
6, 7세 반이요.
자, 6, 7세 반 1번입니다. 자, 순번으로 대기하세요. 자, 주영훈 학생.
4번이요.
자, 주영헌 4번입니다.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회장님 여기서 잡고 있어요. 네, 뽑으시면 돼요.
2번이에요.
자, 김연아님 2번입니다. 그 다음 뽑아주세요.
6번입니다. 구순옥.
자, 구순옥님 6번입니다. 뽑아주세요.
7번 같은데?
홍자 홍영기.
자, 홍영기님 7번입니다.
3번 김윤근입니다.
자, 김영근님 3번. 네. 자, 저희들 공정하게 하는 거 봤죠? 1번, 2번, 3번, 4번 뽑기로 시작했습니다. 자, 우리 1번이 아까 누구셨죠? 자, 새서울 어린이집 준비하고 있나요? 자, 준비되었나요? 자, 더 크게 준비되었나요? 안 들려. 다시 더 크게 준비되었나요? 자, 우리 아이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우리